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딕티브사 윤사중 대표고요.
저는 윤시중 Chief Science Officer입니다.
저희는 실제로 보시다시피 일란성 쌍둥이이고요.
DNA 기반으로 디지털 트윈이라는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각 개인은 한 삼십억 개 정도 되는 DNA 정보가 있거든요. 이거를 생물정보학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해 가지고요. 아, 어떤 질병이 위험한지 아니면 어떤 약을 피해야 되는지 신빙성 있는 정보들을 의료 현장에서 바로 쓰일 수 있게 웹이나 앱 플랫폼을 만드는 게 저희 프로덕트인데요.
인간이 가진 유전자가 이만 개인데요. 그거 다 보고요. 이만 이천 개의 병에 대해서 칠백팔십사 개의 에프디에이 승인된 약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아, 본인의 디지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바타에서 머무르지 말고 DNA 정보와 본인의 의료 정보를 집어넣게 되면요, 어, 본인의 유전자형에 맞춰서 진료를 하는데 쓰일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앞으로 오 년 후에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요 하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 놓으신 환자분과 디지털 트윈을 안 가지고 계신 환자분들은 아닐 것 같아요. 디지털 트윈을 안 만든 환자들 같은 경우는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주면은 약을 자신이 먹어봐야 돼요. 자기 몸에 대해서 실험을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은 사람마다 다 반응하는 게 다르니까. 디지털로 트윈을 만들어 놓으면요, 미리 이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유전자의 변형을 가진 분들은 이 약에 잘 안 듣는다고 알려져 있는데 굳이 그 약을 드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수천 명의 연구에 참여하신 분들 유전체를 분석을 하면서 왜 우리는 우리 부모님을 안 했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부모님부터 한번 먼저 해봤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이제 그 암에 걸리셔가지고 좀 늦게 발견이 되셔서 수술도 크게 하시고 좀 힘드셨는데 다행히 지금 살아 계십니다만, 이 유전체를 분석을 했더니 아, 딱 그 암이 위험하다고 딱 나오는 거예요. 이 암이 위험한지 알았으면 진작에 선생님한테 아, 저희 아버님은 이 암이 위험하니까 잘 봐주세요 부탁을 드렸을 텐데 그걸 안 한 거죠. 그런 것들 보면서 아, 이게 워킹 하는구나, 아, 개인적으로도 네, 좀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인간의 디엔에이를 이렇게 아, 알아낸다고 해도 삼십억 개 나오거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삼십억 개에 되는 DNA 정보를 아는 게 아니고요. DNA 정보로부터 신빙성 있는 자기와 건강에 연관된 질병이나 약들 정보를 확인해주는 고도화된 그 알고리즘이 필요한 건데요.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아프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믿고 있거든요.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 건강 수명이 남자는 칠십일 세 정도고요. 여자는 칠십오 세 정도거든요. 유전자를 바탕으로 선제적으로 어, 대응을 해가지고 건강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